40대부터 60대까지의 여성들, 흔히 아줌마 또는 중년 여성으로 불리는 세대들은요, 자신보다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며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런 엄마들도 여자라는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행복한 엄마가 행복한 가정과 또 건강한 사회를 만든다는 철학을 패션으로 실현시키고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기업일까요? 지금 만나보시죠.
여기는 서울의 한 유명 백화점. 백화점에 가면 흔히 접하게 되는 여성복 할인 이벤트 행사장인 것 같지만 이곳은 무언가 남다르다? 옷을 고르고 입어보는 중년의 어머님들 사이로 유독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한 사람.
아, 고객님 충분히 맞아. 엄마도 요즘 롱 좋아하거든요. 여기까지 오는 거. 我说的会서.
제품 추천에 스타일링 시연, 고객들과의 소통까지 백화점 매장이라기보다는 정감 넘치는 장터 같은 이곳의 정체는 무엇일까?
백화점에서 다양한 행사의 일환으로서 디자이너와의 고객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오늘 직접 제가 나와서 고객들의 질문에 대한 답도 해드리고 그리고 옷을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대해서 다양한 주제로 대화를 하는 그런 날입니다.
주부들을 위한 중저가 실속형 브랜드로 기존 부인복 시장의 틀을 깬다. 패션 디자이너이자 사업가로 엄마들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 이분.
부산도 5개, 6개 매장. 2001년도에 만들어진 브랜드인데요. 그 당시에 20, 30대 옷들은 많았지만 정작 엄마들 옷들은 백화점에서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엄마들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물빨래가 되면서 매주 20, 30 종류가 연 1000종류가 넘는 그런 옷으로 매장을 꾸미고 있습니다.
4060 주부들을 위한 스파 브랜드로 비교 불가의 가성비는 기본. 트렌디한 디자인과 높은 품질로 수많은 마니아 고객을 보유하고 있는 이 브랜드는 미스코리아에서 패션 사업가로 변신한 오서희 대표의 열정과 도전을 바탕으로 국내외 패션 시장에서 눈부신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다.
저희가 예전에는 직영 공장을 하고 있지 않다가 생산과 물류가 중요한 걸 느껴서 2011년도에 직영 공장과 직영 패턴사를 디자인 소속으로 두어서 조금 더 빨리 매장에 신상품을 채워넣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브랜드의 특징은 발빠른 트렌드의 반영과 신속한 생산 공급 체계.
국내 유명 백화점과 아울렛 등 전국 60여 개 매장에서 매주 선보이는 다양한 아이템들은 비싼 가격에 정형화된 국내 마담 패션의 패러다임을 바꿔 옷 사는 게 가장 고민이라는 중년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것도 잘 나와. 중국의 백화점에 입점을 직영을 하고 있고요. 또 얼마 전에는 베트남 백화점에도 입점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희는 미국의 전역에 wholesale로 많은 부틱 스토어에 물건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주부들의 생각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 제품의 90% 이상을 물빨래가 가능한 원단으로 만들어 생산 원가는 낮추고 실용성을 높인 건 역시 또 하나의 성공 포인트.
엄마들은 패턴이 중요합니다. 몸은 66인데 팔통은 77이에요. 그래서 패턴은 절대로 젊은 사람들 패턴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마치 여자 옷, 남자 옷만큼 다른 게 엄마들 옷과 젊은 사람들 옷입니다. 저희 90%의 원단은 스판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뻐도 불편하면 입지 않고 무거운 원단은 저는 절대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엄마들이 55세가 넘어가면 50견 때문에 조금만 무거워도 옷을 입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가벼운 옷, 물빨래 옷, 패턴이 편한 옷, 그것에 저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철저한 품질 관리는 기본이요. 독창적이면서도 화려한 디자인으로 중장년 주부들의 시선을 집중시키니 우리 어머님들 옷장을 열었을 때 갑자기 입을 옷이 안 보인다거나 여행을 앞두고 있을 때면 필수적으로 이곳을 들른다고.
제가 지금 여자들은 아무래도 외출을 많이 하잖아요. 외출할 때 매치가 잘 되는 옷을 고르려고 여기를 왔고요. 외출복이나 뭐 또 놀러 갈 때나 다 다양하게 옷이 또 값도 싸고 모양도 이쁘고 또 유행의 첨단을 걷기 때문에 여기를 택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화려하다고 생각했는데 솔직히 화려한 프린트가 사진 찍으면 굉장히 잘 나가요. 여행을 갔을 때 검정이나 곤색 같은 단색보다는 그래도 프린트를 입으면 사진이 환해서 고객들이 그 다음부터는 여행 가기 전에는 필수 코스 매장으로 고객들이 많이, 많이 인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서희 대표가 예상하는 내년의 유행 스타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
올해는 스트라이프를 제가 많이 사용했는데요. 내년에는 체크를 많이 사용할 예정입니다. 일반 체크가 아닌 붉은 체크, 녹색 체크, 노랑 체크, 다양한 체크에 칼라를 입힐 예정입니다.
멋쟁이 엄마, 자존감 높은 중장년이 행복한 사회를 만든다고 강조하는 오서희 대표는 각종 장학 사업을 비롯 시니어 패션쇼, 자선 골프대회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며 행복한 세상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다.
저의 제1 삶의 목표는 행복입니다. 저는 행복을 판매하는 그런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엄마들이 행복한 나라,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 글로벌 엄마들이 다 행복한, 저는 그런 디자이너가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좋은 품질, 합리적 가격, 그리고 확고한 디자인 철학으로 국내를 넘어 글로벌 패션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는 이 기업의 힘찬 발걸음을 응원해본다.